오늘은 저랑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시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이전에 들으셨던 영상에서 junto, junta, juntos, juntas 이것들 들어보신 분들께서는 오늘 문제 풀어보실 수 있을 겁니다. Ejercicio. Completa con junto con, juntos o juntas. Número uno. Ella vive su madre. Dos. Vamos a la playa. Tres. Vamos a la playa. 괄호에 여자들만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Cuatro. Quiero arroz. Pollo. Cinco. Mis amigas estudian en la biblioteca. 확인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respuesta 넘어갈까요? 정답 드립니다. Uno. Ella vive junto con su madre. 그녀는 엄마와 함께 산다. Dos. Vamos juntos a la playa. 우리 해변에 같이 가자. Tres. Vamos juntas a la playa. 여자들만 우리 해변에 같이 가자. Cuatro. Quiero arroz junto con pollo. 저 닭이랑 밥이랑 같이 주세요. Mis amigas estudian juntas en la biblioteca. 내 친구들은 여자친구들입니다. Estudian juntas en la biblioteca. 도서관에서 함께 공부합니다. 몇 개 틀리셨나요? 아니면 다 맞으셨나요? 자, 오늘 여기 질문에서는요, 제가 junto a는 뺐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약간 이미지가 있어야 여러분들이 표현하시기가 좋거든요. 자, junto con, junto a는 고정. 복수도 없고 여성형으로 a로 바꿀 수도 없다. 왜냐? 부사이기 때문에요. 자, 그 부분만 머리에다 잘 넣으셔도 오히려 나머지 것까지 clear하게 정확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백 점 맞으셨죠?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이렇게 문제 풀이하는 거 어떠셨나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라도 도움이 되셨다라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도 메시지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실비아였습니다. 다음에도 우리 문제풀이 어때요? 괜찮으실까요?